자, 현재 시간 9시 20분. 방 청소해달라고 열 걸어놓고 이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호텔 로비에서 여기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여기 썽태우 타고 한번 가보려 했는데 썽태우가 없대요. 썽태우가 없다 해서 motorbike 타고 31바트네요. 31바트 여기 가서 한번 배를 한번 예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 오토바이 기사가 여기 왔는데 요 앞에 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요거 타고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바이 타고 피어로 이동합니다. 아, 벌써 해변까지 다 왔죠. 걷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그런 거리예요. 그래서 그 오토바이 타고 31바트를 지불하면 되겠습니다. 피어에 도착을 했고, 요 배 타는 데 도착을 했고, 저기 유명한 빠따야 적혀 있는 거 저거 있죠. 헐리우드 느낌의 빠따야가 있습니다. 아이고, 사람 많다. 선글라스도 팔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표 파는 데가 어딘지를 모르겠네. 일단 들이댑니다. 근데 표는 그냥 들어가서 구하면 된답니다. 요 표를 요 밖에서 여기 뭐 티켓 파는 데가 따로 없습니다. 거기서 그냥 바로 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들이대 봅니다. 자, 현재 시간 9시 36분. 9시 36분이고, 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 저는 10시 걸 탔는데 10시 거를 타려고 하는데 10시가 어디 가는지 모릅니다. 그냥 일단 들이댑니다. <laughs> 자, 이제 배에 탑승했습니다. 그냥 요 앞에 아줌마한테, 앞에 아줌마가 있는데 아줌마한테 30바트 주면 그냥 태워줍니다. 타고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아줌마 돈 받고 있죠. 자, 이제 이거 타고 꼬란섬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간 되는데 그냥 가네요. 사람이 다 차면 이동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이 사람들이 그냥 꽉 차니까 그냥 바로고 시간 따위는 없어. 참 희한합니다. 자, 현재 시간 10시 28분 도착했습니다. 거의 30분 걸렸죠. 30분. 저기 위에 앞에 이륙장이 보이는데 저기가 이륙장 같아요. 이제 여기 도착했는데 저기 앞에 이륙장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륙장이 보이는데 지금 바람이 계속 남풍입니다. 남풍. 남풍으로 지금 바람이 들어오는데 위에 지금 이륙장은 북풍 같아요. 북풍. 방향이 현장 와서 보니까 이륙장이 북풍이고, 그래서 내일 비행은 안 될 것 같아요. 이 오토바이를 빌려주고 300바트라 그랬는데 이게 2시까지 빌려줘 300바트라 그랬는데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요 바이크로 6시까지 300바트 해준다 합니다. 300바트. 그래서 요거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바이 타다가 요 위에 또 한번 내려가지고 여기가 따웬 비치 같아요. 지도상 따웬 비치 같은데 저 위에가 이륙장 같은데 이륙장은 아직 안 보이네요. 여기서 이륙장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 길도 모르겠고 구글 한번 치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물 깨끗하게 좋네요. 여기 다 펜스를 쳐놔가지고 저까지 못 들어가게 해놨네. 자, 여기 물 색깔 좋습니다. 자, 이제 이륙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륙장에 도착을 했는데, 야, 바람이 안 올라옵니다. 바람이 안 올라오고 지금 이쪽이 정확하게 보니까 지도상으로 보니까 북서입니다. 북서. 이쪽으로 뜨면 북서 방향으로 뜨게 되고, 북서 방향이고, 근데 오늘 예보는 남풍이죠. 배풍이 들어옵니다. 배풍 들어오고, 근데 아, 이 바람만 좋으면 뜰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요. 야, 배풍이네, 배풍. 야, 해풍 좀 올라오면 좋겠는데 바람 쐬면 릿지 타고 좀 개기다 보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저기 앞에 보면 깃발 보면 배풍이 잘 들어오죠. 배풍이 잘 들어옵니다. 이륙장은 여긴데 보면 깃발 보면 배풍 잘 들어옵니다. 지금. <laughs> 망했다. <laughs> 내일도 이렇던데. 자, 이런 이륙장에서 안으로 좀 더 들어오니까 이런 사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진짜 승려분들도 계시고 그래 있네요. 야, 근데 이 승려님은 승려와 타투는 뭔가 좀 이상하죠. <laughs> สวัสดีค่ะ. <laughs> 에?
เซเวียลกวนอิม ใช่
에? 예? This way? 아, 왜? 아, good? Is that good?
ซีวิวกวนอิม อ่า ซี วิว photo
세비어 값 in? 아, photo. Good, good for photo. 아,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자, 아까 저 스님이 좀 가보라 하는 길로 또 가보고 있습니다. 사진 찍기 좋대요. 사진 찍기 좋다 해서 가본데, 아, 저거 있나 보네. 저거 있어서 저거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바람 잘 올라온대. 어이, 비행 되겠는데? <laughs> 아, 자꾸 비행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비행이 안 되니까. 아, 여기 뭐 현지 팀도 안 한 거 보면 안 하는 이유가 있겠죠. 아, 여기 더 보면 더 보면서 불상 보고 기도 드리고 계십니다. 아, 다들 하는 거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는 viewpoint가 또 여기 있네요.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싶은데 와, 너무 더워서 에어컨 있는 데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근데 에어컨이 있는 그런 밥집은 잘 안 보입니다. 에어컨이 있는 그런 밥집은 잘 안 보이고, 아, 일단 그냥 한번 가봅니다. 자, 현재 시간 11시 40분. 밥 먹으러 왔습니다. 와, 너무 더워가지고 밥 먹으면서 체력 충전도 좀 하고 에어컨 있는 가게로 왔습니다. 에어컨 있는 가게로 와서 여기서 밥 한 끼 먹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원해. สวัสดีค่ะ. 식당에서 돈가스를 한식인데 돈가스가 비싸요. 125밧. 사실 비싸지도 않죠. 125밧이면 4,000원 조금 넘습니다. 4,000원 조금 넘는데 저는 거의 한 끼 40바트, 50바트 했으니까 그 음료수도 비싸서 음료수도 안 시켰어요. 아, 근데 술값은 잘 쓰면서 <laughs> 이런 거 120바트 비싸다 하는 저도 참 웃기네요. 아, 요래 이동하고 있습니다. 좀 조용한 데 가야겠다. 와, 사람이 너무 많다. 자, 따엔비치 끝쪽으로 돌아올까? 여기가 끝입니다. 여기가 끝. 여기 옆에는 또 <laughs> 안녕 안녕 해주네. <laughs> 저기는 또 이제 중국 애들 같습니다. 중국 애들 카트 빌려서 카트로 저래 이동하고 있습니다. 카트도 요래 빌려주는 것 같아요. 카트 빌린 비용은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중국 애들 참 재밌게 놉니다. 자, 이제 따엔비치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따엔비치에 내려왔는데, 아, 이거 뭐 백사장 좋죠. 백사장도 좋고, 여기도 중국 분들, 중국 사람들은 요 스피드보트 타고 가네. 그래서 단체 패키지로 여러 것 싶습니다. 여기가 이제 물놀이 한 장소 같네요. 물은 그다지 깊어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물은 이제 뭐 가슴팍 정도까지 오겠네. 이야, 니 팔자가 상팔자다. 아따, 좋다. 요래 자고 있습니다. 나무 그늘 밑에서. <laughs> 자, 이래 좋은 데서 야들은 요래 살고 있습니다. 전 지 혼자 또 물에 들어갔다 왔는 것 같네. 물에 더 바짝 젖어가 또 더워가 한번 들어갔다 왔는 것 같다. <laughs> 자, 여기는 띠엔비치입니다. 확실히 아까보다 조용하죠? 확실히 아까 전에 그 따윈비치에는 거기는 중국말밖에 안 들려. 중국말밖에 안 들리고, 그리고 인도 사람도 되게 많고. 근데 여기는 조용하니까 이 러시아계 사람들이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러시아계. 여기는 싸메 비치입니다. 또 싸메 비치. 다른 곳이죠. 아까랑.
싸메 비치라고 또 왔는데 여기도 뭐 별다른 건 없어요. 해변인데, 아, 저기 올라가면 비행이 되겠는데 저기 위에, 아, 고프로로 담기나 모르겠네. 아, 저기 위에 비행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다. 아, 여기는 그래도 파도가 좀 있네요. 파도가 좀 있고. 야, 제 다른 이륙장을 찾았습니다. 다른 이륙장. 여기 오니까 저기가 싸메 비치입니다. 아까 갔던데 싸메 비치. 싸메 비치고 여기 방향을 보니까 약간 여기는 서풍 이륙장 같아요. 서풍 이륙장. 예, 여기도 팔자 제일 좋다. <laughs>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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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시면 안 돼. 사장님. <laughs> 오토바이 타고 오니까 여기저기 한번 다 가봅니다. 다 들이닥친데 보니까 Monkey Beach라고, 여기가 Monkey Beach네요. Monkey Beach. Hello. Sorry, what?
Jet ski.
Huh?
Jet ski.
No, no, no jet ski. Sorry. 저쪽에 끝에가 뭐 원숭이가 있나 봐요. 그래서 Monkey Beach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가서 원숭이 한번 만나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숭이. 아, 근데 저기 옆에 들어오는 길에 저 <laughs> 태국 애들한테 여기 monkey 있는 거 맞냐 그러니까 쟤들도 몰라요. <laughs> 근데 구글 지도에 찍어 놓은 걸 제가 보여주니까 저기 있는갑다 하는데 <laughs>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아, 원숭이 만났으면 좋겠다. 아, 여기 분위기는 원숭이가 나올 것 같죠? 원숭이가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의 그런 길인데 없을 것 같습니다. 현지인도 모르는데 뭐. 그건 뭐 낚인 건가? 지도 왜 있었지? 아, 원숭이 찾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요거만 보면은 여기가 Monkey Beach입니다. Monkey Beach. 지금 제가 있는데 Monkey Beach인데 이 사진 보면 사람들이 원숭이하고 있는 이런 사진을 찍어놨어요. 근데 이 태국 친구들도 아까 내가 물어보니까 모르겠다고, monkey가 없습니다. Monkey 없어 낚인 것 같아. 에이. 너무 더워서 나무 그늘 밑에서 쉬고 있습니다. 바람도 잘 들어오고 시원하게 좋습니다. 얼빵하게 물멍 때리고 있습니다. 파도멍. 좋네요. 이름이 따야이 비치라고 돼 있는데 여기 뭐 꽃 같은 것도 잘 해놨네요. 같은 것도 잘 해놓고 저긴 또 썬베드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한적하네요. 다른 비치에 비하면 많이 한적하죠.
이렇게 하고 됐습니다. 조용하네요. <clears throat> 지금 4시 21분. 이제 배 타고 들어가려 합니다. 와, 6시까지 오토바이 빌렸는데 더워서 와, 8시간 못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집에서 와, 좀 둘러보 있어야 되겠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 저 할매한테 30바트 주면 됩니다. 야, 사람 다 찰려면 시간 좀 걸리겠네. 아, 너무 빨리 탔나? 자, 이제 저기 꼬란이 여기 저기 앞에가 야, 도착할까? 물에 붙고 있습니다. 앞에 배 묶어서 이동합니다. 배에서 내려서 와, 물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너무 불러서 집까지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호텔까지, 숙소까지 걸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이거 지금 Walking Street입니다. Walking Street. 지금은 낮이라서 조용하죠. 자, 현재 시간 저녁 6시 10분. 아, 집에 들어왔습니다. 집에 들어와서 요 레알 마드리드 요거 유니폼 250바트 주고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 오늘 꼬란 들어가서 이뻐가지고 100바트에 하나씩 기념품 하나씩 샀습니다. 자, 현재 시간 10시 36분. 또 야식 사러 가봅니다. 어제 먹고 싶어서 못 먹었던 그거 홍합전이랑 요거 찌짐 사러 왔습니다. 찌짐집이 요 근처인데 어디 갔지? 와, 이 아줌마 장사 안 하노? 와, 이거 Is it here close? Not open? 아, <laughs> why? Tomorrow open? Open tomorrow? Tomorrow open? Okay, thank you. 아, 이러면 또 계획에 차질이 생긴데. 와, 우와, 이거 겁나 큰데? 와, 소세지 25바트 겁나 큰데? 와, 이거 사 먹을까? 아, 또 열심히 굽고 있네. 야, 뭐 순대 입 썰어주네. 아, 커팅 커팅. 오, big sausage, very big. สวัสดีค่ะ. 뭐지? What's this? 어? Can I have one? Oh, try. Okay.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걸 안주로 술안주 할 걸로 요거를 시켰습니다. 매운맛, 매운 소세지. 요래 또 커팅도 해줍니다. 커팅. 커팅 요래 예쁘게 해줍니다. 아, 하식 주문 맛있겠다. 가격이 되게 싸죠. 그 대피가 요래 썰어가 요래 줍니다. 돼지갈비 요거 시켰습니다. 또 데워주네요. 데워서 이렇게 커팅을 해서 그래 줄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너무 큰 것 같고. 200, 아, 작은 거 100바트짜리 하나 시켰습니다. 100바트. 아, 100바트면 거금이다. 자, 현재 시간 11시 22분. 자, 아까 사온 야시장에서 사온 갈비, 돼지갈비 하나 등 사고, 요 소세지 하나 샀습니다. 돼지갈비가 100바트. 아, 나름 거금입니다. 비쌉니다. 100바트, 100바트에 사왔고, 자, 요거는 소세지 하나 <clears throat> 25바트입니다. 25바트. 그리고 요 이제 샘송 말고 샘송 먹어봤으니까 홍통을 한번 사봤습니다. 홍통하고 요 파인애플은 요 그 부타벅에서 내려올 때 줬던 그 과자죠. 버스 안에서 줬던 그거하고, 오늘은 요래 야식 먹고 또 마무리하고 내일은 또 뭐 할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걱정 또 한 잔 먹고 내일 모레 하는 거지. 그냥 오늘은 요래 마무리하겠습니다.